이 방송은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녹음되었습니다.
옛날 옛날 한 나무꾼이 라디오를 들으며 도끼질을 하다 라디오를 연못에 빠뜨렸어요.
어, 아니 이를 어째?
어허허, 이 하늘팟 시즌 원이 나오는 낡은 라디오가 네 것이냐?
제 라디오는 그게 아닙니다.
음, 그렇다면 하늘팟 시즌 사가 나오는 이 라디오가 네 것이냐?
하, 제 라디오는 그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산신령님.
아주 기특한 지고 내 너에게 하늘팟 시즌 파이브가 나오는 이 라디오를 주겠다. 하하하하하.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계시록에 대해서는 어, 신학대학 말고요. 배우신 거 말고 어, 목사님도 매주 설교를 하실 거 아니에요.
예, 예.
혹시 단에서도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설교를 하신 적이 있으신지?
예, 한 적이 가끔 있죠. 왜 그냐 그러면은 그 계시록에 보면은 일곱 교회가 나오잖아요.
어, 네.
네.
음,
에베소 교회랄지 뭐 서머나 빌라델비아 교회 등 그런 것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교훈적으로 아 그런 교회는 뭐 이런 교회는 책망을 받고 어째 갖고 어 칭찬을 받고 그랬는데 우리가 칭찬을 받읍시다.
네. 음. 아, 그럼 우리 교회는 이제 이런 교회처럼 칭찬을 받아야 된다.
그런 식으로. 예, 예.
차거나 덥거나 미지근하지 말아라. 이런 식의 교훈적인 내용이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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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 교훈적으로.
음,
아, 음,
예, 예.
제가 그 예전에 다녔던 교회도 그 장로교였거든요.
예, 예.
그래서 뭐 요한계시록은 함부로 풀면 안 된다고 또 얘기를 들은 기억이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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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또 주로 사복음서 안에서만 얘기를 나눠야 된다. 이렇게 제가 이제 신앙생활을 해왔다 보니 저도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 요한계시록은 잘 몰랐거든요.
아니, 우리나라 교계가 다 그렇, 그럽니다.
음,
음.
그, 그것을 요한계시록 봉해놨기 때문에 함부로 풀면 벌 받는다.
음, 음,
네.
그게 벌 받을 짓거리를 안 하지.
아, 그러면 이런 교훈적인 어, 내용들 이외에 요한계시록에는 예언의 내용이 많잖아요.
음,
혹시 예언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설교를 하셨는지.
거의 안 했죠.
<laughs> 네.
음,
예, 그러니까 제 이제 설교는 구약, 교훈, 그 구약이 또 역사 막 그런 것이잖아요.
음.
네.
네.
그런 것, 그 다음에 신약, 예수님이 그 하신 그것, 그것밖에 안 했죠.
네.
요, 요한계시록은 아예 그냥 일 년에 뭐 한 번이라도, 한 번인 안 할 때가 많지요.
어, 그러니까.
음.
아니, 내가 모르는데 뭐, 무엇을, 예, 예,
<laughs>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음.
예,
사실 그 우리 주석을 보면 자기의 생각을 좀 이렇게 적어놓기도 하고 그래서 뭐 한 계시록의 한 구절을 뭐 이 목사님은 뭐 이럴 것이다, 저 목사님 저럴 것이다, 뭐 이런 주석 그 페이지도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예, 예. 그, 근데 내가 뭐 공부하는 거 싫어해갖고 주석은 거의 안 봅니다.
아, 아, 그것까지는
예,
아, 네.
안 보시고.
주석을 이제 요, 요렇게 이제 사놨기는 놨는데
네.
네.
매락 없이 그 쓸데없이 그 주석을 사놨어요. 내가 모른 게 처음에 옛날에
음.
네.
잘해보려고.
어.
음.
근데 별로 도움이 안, 안 됐어요.
아.
아, 득볼 게 없어요?
예, 예, 그렇죠.
지금 딱 돌아보시면은 이 주석은 설명이 되어 있지만 해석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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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배우고 보시니까 지금, 어, 주석에 대한 평가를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주석이 계시록, 이 계시록을 배우다 보니까 주석은 한말로 말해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음.
예, 예,
<laughs>
그냥 자기들 생각이에요, 그냥.
예, 예,
음.
아, 네.
예, 자기들 생각대로 이 사람은 이 사람대로, 이 사람은 이 사람대로, 어, 그, 어디다 맞지도 못하고
음.
음.
다 그 생각이 틀리잖아요. 우리들도
그렇죠. 예.
네.
다 하다 보면 다 생각이 틀리듯이
음.
네.
그런 식이에요. 가만히 보면.
그러니까 요한 계시라고 하면 계시는 하나님께서 열어서 보인다는 뜻인데, 어, 주석은 열어서 보인 게 아니라 그냥 내 생각을 표현한 것이다.
예, 예, 생각을 해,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아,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보셨고, 그리고 목사님, 아이들은 진짜 모르면 몰라요 라고 바로 대답을 하거든요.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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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건 아이니까 가능할 수 있는데 목사님께서는 굉장히 사실 전문가이시잖아요.
음.
교계에서도 전문가이신데 그런 부분을 솔직하게 인정하시고, 어, 모르시니까 또 괜히 그런 내가 모르는 내용들을 성도님들한테 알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딱 설교를 안 하셨다라는 말씀을 들으니까 와, 우리 목사님 진짜 성도님 사랑도 엄청나다라는 <laughs> 생각도 들었어요.
음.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진짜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세요.
<laughs> 음.
네. <laughs> 아니, 저는 어릴 때부터 성당을 다녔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근데 예, 가톨릭 성경에 보면은 그 성서에 요한 묵시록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묵시라는 거 자체가, 어, 풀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었고요.
어.
어, 요한계시록 자체를 이게, 어, 가톨릭에서는 설교라고 안 하고 강론이라고 하거든요.
음.
강론 말씀에서 이렇게 언급을 하신 거를 제가 성당 다닐 때는 들어보지 못했었어요.
그 또 계시록에 보면은 그 뭐 지구 종말에 대한 내용도 있다고는 뭐 누구나 다 신앙을 안 해도 알고 있는데 그러면 천주교에서는 그런 부분도 모르고 있겠네요.
네. 음. 그렇죠. 사실 그 예언의 내용이 좀 무섭고 두렵다. 이거는 분명히 지구 종말일 거다라고 느끼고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일어날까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죠.
음. 음, 그 제가 계시록의 이십일 장 사 절에 보면 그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라는 성구는 뭐 많이들 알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장례
예,
음.
예배 때 또
장례식 때 많이
네.
예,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laughs>
예.
보통 계시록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그 구절은 또 장례식에는 쓰는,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일반 기독교인들 중에서는, 어, 이 요한계시록을 몰라도 된다, 요한계시록을 푸는 것은 이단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기독교에서 보통 그래요.
어, 그 교회에서 그렇게 가르치니까.
아, 네.
예, 교회에서 요한계시록을 손대면 큰일 나요. 그 이단대.
음. 그렇죠.
음,
왜 그럴까요?
예, 예, 이단대. 이제 그런 사상이 계속 있어 보니까.
아.
음, 계속 안 배웠고 자기도 안 가르치니까 가르치면 이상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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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 그, 안 배운 것을 괜히 그 배웠다고 어찌고 저쩌고 하고 그러면 그것은 이제 문제가 있어 보니까
음. 네.
음, 근데 또 요한계시록을 설교하는 교회들도 있잖아요. 또.
거의 없지요.
어,
장로교는 없고, 이제 좀 그 사람들은 좀 이, 이상한 사람들이고,
음.
음,
음.
솔직히 이야기해갖고,
음,
네.
이제 아예 이제 신천지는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본업이잖아요.
네.
요한계시록이.
음,
네.
그러니까 신천지 빼놓고는 뭘 따따붙한 사람들은 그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이 내가 볼 때는.
음, 음.
<laughs>
그게 딱 뭔가 그 요한계시록이 차별화가 됐네요. 요한계시록을 가르치면 신천지 뭐, 예, 예.
예, 그, 그 이단이다니까 요한계시록을 그 배우고 가르치고 그러면.
이제 안
네.
예.
가르치면 뭐 괜찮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중간 정도가 낫지 이단으로 해갖고 찍히면 이제 골치 아픈 게.
예. 아, 그런 분위기가 또 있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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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계에서는.
음.
그럼 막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계시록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많지.
음,
그런데 드러내놓고는 못하지.
음,
아, 마음속으로 궁금증만 계속 쌓아오시다가 요한계시록 세미나를 딱 들으셨구나.
예, 예. 예, 분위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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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 그래갖고 이제 이만희 총회장님 이것이다니까.
음, 따봉?
아, 네.
예. <laughs>
<laughs> 목사님 어쩌면 하시네요.
<laughs> 갑자기 엄지척을 딱.
<laughs> 아, 아니 세미나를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예.
처음에는 이것이 긴가 민가 하고 이거 좀 이상하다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만희 총회장 편으로 내가 이제 이제 줄을 선 거입니다.
음,
이제 저 완전히 이제 신천지에 발을 내가 디뎠다.
음.
음.
그렇게, 예, 생각이 들지요.
음.
아.
예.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쪽에 가야 되니까.
예. 예, 예, 예.
그 예전에는 그 봉해놓은 책이라고 해서 이거는 뭐 못 보는 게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하셨는데 그럼 지금은 이제 봉해놓은 게 아니라 펼쳐져 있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 그러죠, 그러죠. 예, 예.
음.
음, 거기에 대한 확신도 있으시고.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봉해진 줄 알았던 책이 이제 펼쳐놓고 보니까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으셨어요?
저는 이제 제일로 기억이 남는 것이 영생.
음,
영생.
음.
그러니까 그, 그 설교 중에 그 영생의 말씀을 자주 합니다, 제가.
음.
음,
아.
옛날에는 그래 안 했는데.
옛날엔 잘 못하셨는데.
예, 예.
음,
음.
옛날에는 이제 우리가 죽으면 천국 가는 줄 알아라. 그래,
네.
음,
이 세상에서 잘 살아라.
음,
예?
음.
그래갖고 죄 많은 사람은 천국 못 간다.
음,
아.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이제는 뭐 나는 그 열두 진주문의 하나를 지금 내가 발을 디뎠습니다.
음, 음,
네.
예, 예.
어.
열두 진주문에, 예, 그 문 하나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성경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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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에 이제 나오죠. 그것도 요한계시록 말씀이죠. 네.
음,
그러면 예전에 그런 영생에 대한 말씀도 많이 와 닿으셨고요. 말씀을 듣다 보니까 우리 목사님께서 천국에 대한 어, 좀 개념도 바뀌셨을 것 같아요. 천국을 죽어서 간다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혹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
이제 예, 옛날에는 내 나이 정도 되면
음.
음.
산에 가서 드러눴을 나이예요. 내 나이가.
예, 옛날에는.
예, 예, 예.
네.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생각한 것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산다.
음,
음.
그것이 마음속에 확실히 있습니다.
그게 또 소망이 되신 거죠.
아.
예, 예, 예.
음,
네. 그러면은 이 처음에는 또 신천지 말씀을 들으시다가 의심도 많이 하셨는데, 어, 딱 이렇게 확신을 갖게 된 때, 그때는 언제이실까요?
예, 예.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습니다.
음,
아.
예, 예.
듣다 보니 아, 이 말씀이 맞구나라고 생각이 드신 거예요?
예, 예. 예. 공부를 계속 하다 보니까.
네.
음,
예, 예.
그, 그동안 가지셨던 성경에 대한 뭐 궁금증 같은 거가 풀리는 거? 그런 거는 있으셨을까요?
어, 그, 그, 그러죠.
네.
요한계시록은 이거 딱 그 덮어놨다.
음,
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것을 생각을 안 했는데,
네.
음,
이제 신천지 말씀을 배우고 보니까 배우기를 잘했다.
음, 음.
음, 네.
예.
제가 그 목사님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그 신천지에 좀 미혹이 돼버렸다 이런 생각이 좀 쪼까 되걸랑요.
<laughs>
예, 예, 아, 그, 그러죠.
그,
확실하게, 확실하게 됐지요.
예.
그러죠. 네.
예.
예, 예.
<laughs>
신천지 말씀에 빠지셨다.
예, 예, 완전히 빠져버렸죠, 나는.
어.
예, 예.
<laughs> 네. 그러면 이제 구약도 배우고 신약도 배우고 요한계시록까지를 다 이렇게 배우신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음. 성경적인 흐름들이 잘 잡히시나요? 예전에 공부하기 전과 후로 비교해 보면?
그러죠.
음.
음.
뭐, 무엇보다도 내가 이제 대원군과 같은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대원군.
음.
네.
대원군이 이렇게 그 쇄국정책 써갖고 얼마나 우리나라가 예, 그 뭐다고
음.
발전이 더해야 된 흥선대원군 말씀이신 거죠?
발전이 하고 또 일본한테 그것 때문에 또 먹히고 한 그란했어요.
네. 아, 그 구한말 시대로 돌아가서.
예, 예, 예.
네. <laughs> 응.
그 목사님, 제가 궁금한 게, 근데 신천지 교회 이 계시록 공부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갖고 내가 죽는 줄 알았다니까요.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나는 막 돌아다닌 걸 좋아해. 그런데 딱 이라고 가다 놓으니 내가 죽을 뻔했다니까.
네.
말을 안 해도.
네. 네. <laughs> 근데 다 인내하시고 또 끝까지
<laughs>
예, 예,
들으신 거네요.
음.
하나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거지.
그쵸.
음.
내가 내 뜻대로 온 것이 아니라.
음.
아.
중간중간에 힘드신 사연도 많으실 텐데 그거 얘기하면 오늘 집에 못 가죠?
아이,
네, 오늘 광주 못 가시죠?
아니, 나, 나 얼른 가야 쓰겠어. <laughs> 나 집에서 갔다 오면 쫓겨나게 생겼어.
<laughs>
네, 그리고 또 저 질문 좀 드릴게요. 그 신천지 교회 말씀을 들으시기 전에 그 평소 신천지에 대한 그 생각이 어떠셨는지, 예를 들면 이제 교주라는 것도 다들 교주라고 하니까 목사님도 교주라고 사람이 교주인 줄 알고 그렇게 얘기하셨다가 달라졌다고 하셨는데, 그거 말고도 뭐 다른 어떤 신천지에 대한 어떤 오해가 풀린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이제 그 이만희 총회장님이 교주인 줄 알고
음.
네.
그렇게 생각하고 나하고는 이제 당신하고는 길이 틀리요.
음.
음.
네.
그러고는 완전히 반대로 같이 나, 내가 옛날에는.
어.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해갖고 말씀을 배우다 보니까 완전히 내가 이제 교주 편에 줄을
네.
<laughs>
아.
서붙다, 줄을.
네.
아.
지금은.
예전에 교주라 생각했던 이제 이만희 총회장님의 그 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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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신천지 말씀을 들어보기 전에 평소에 신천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셨어요?
완전히 저 이단으로 생각했고
네.
음.
교주를 생각했지.
음.
네.
완전히, 완전히 이단이다.
음.
음.
폐쇄적이다. 그 사람들은 우리하고 틀린 집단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어, 맞아요. 대부분 이 신천지 하면은 폐쇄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전 국민이 신천지 하면 모르는 분들이 없어요. 지금 비유풀이, 뭐 봉사활동, 뭐 헌혈, 뭐 이런 거 해도 신천지를 다 알기는, 어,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소문이 이렇게 많이 났기 때문에 <laughs> 사실은 폐쇄적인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사실 저도 이제 광주에 살다 오니까 그 느낌을 알 것 같은데, 목사님도 광주에 계속 계시잖아요.
응. 응.
예, 예.
광주에 보면은 그 베드로 지파 성전에 예배 시간만 되면은 계속 모든 버스와 택시와 차들이 <laughs> 몰리니까
예.
어?
많이들 그거 보고 되게 놀라시는 분도 많고 그러거든요.
어유, 엄청나더라고. 왜 그냐 그러면 그 베드로 성전 뒤에가 우리 교인이 하나 살고 계셨어요.
엄청나죠? 네.
그래갖고 주일날이면 그 태국으로 가거든.
네.
그러면 그거 아주 복잡해, 그거.
엄청나죠, 사람들.
예?
그 사람 많은 걸 보고는 또 어떤 생각하셨어요?
복잡해, 복잡해.
왜 그냐면 이단들은 보통 이제 좀 사람이 적거나 좀 숨어 있거나 몰래 하거나 그러는데 베드로 성전은 예.
그러니까 저는, 저는 처음에 거기서 시작할 때부터 저는 알았거든요.
네.
네.
그래갖고, 아이, 뭔, 저, 이단이 저렇게 빨리 막 성장을 하고, 막 엄청나게 사람들이 막 많이 들어가고 나가고 계속 그래 보니까,
아.
예, 예, 예.
네.
그래갖고 놀래기는 놀랬지요.
음.
음, 그러면 우리 목사님 주변에 계신 지인 목사님들은 신천지에 대한 인식이 어때요?
예. 완전히, 거기는, 예, 그, 그, 남한하고 북한하고 생각하면 돼.
안 좋아요? <laughs>
남한하고 북한하고.
어.
아, 그 정도로 일단 약간 대치적인 상황이다.
예, 예, 예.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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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응.
이단이라고 매도하고 있습니다.
아, 어, 말씀을 배우고 보니 이단이 아닌데 이단이라고 매도하고 있다.
예, 예. 예, 예.
아, 네. 혹시 우리 목사님께서, 어, 신천지 말씀 배우실 때 분명 두려움도 있으셨을 텐데 말씀을 들어보시기로 결정하시고 가족이나 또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과 상의하신 적이 있으실까요?
아니, 그, 그, 그것은 없습니다.
음.
저는 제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내가 들어보고 결정하는 것이지 누구한테 물어보고 할 일은 아니다.
예, 예, 어, 그,
네.
음.
그, 그러죠.
또 목사님께서 그 방송 전에 그 최씨라서 고집이 또 있으시다고.
예, 최고지.
어, 최고지.
네.
<laughs>
우리 집에서 내 고집을 꺾을 사람이 없습니다.
아.
우리 집에서.
음.
예, 예.
저도 잘 알고 있는 게 저희 어머니도 최씨거든요.
아, <laughs>
아.
고집이 그 꺾을 수가 없어요.
예, 예.
아, 그 정도구나.
<laughs> 네, 유명합니다.
예, 예, 그래요.
네.
어, 일단 결정하면 무조건 고!
예, 예. 예, 예, 예.
<laughs>
네.
어, 목사님, 목회자로서 늘 설교 준비에 바쁘셨을 텐데요. 예전의 설교 주제와 혹시 말씀을 배운 후에 설교 주제나 내용 부분에서 바뀐 부분이 있으실까요?
예, 예전에는 이, 이렇게 이렇게 예, 우리가 살아야 된다.
음.
그렇게 이제 교훈적으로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영생의 말씀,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시로 거듭나 가지고 입맞고
응.
음.
추수꾼이 돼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에, 곁들여 갖고 지금 하고 있죠.
음.
어. 조금 더 성경의 내용들을 이렇게 녹여서 설교를 하시는 거네요.
예.
그전에는 이제 뭐 추수꾼 출입 금지를 이걸 붙일까 말까 하셨다가 이제는 추수가 되어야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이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이제 설교를 하시는 거죠.
예, 예. 아니, 천국 못 가면 뭐 돼요, 그것이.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영생에 대한 부분들도 설교 중에 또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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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목사님께서 이제 그 시온 기독교 선교센터와 또 세미나, 계시록 세미나에서 배운 말씀들을 이 설교 때 또 언급도 많이 하시고 설교하실 때 훨-, 훨씬 얘기할 게 많으셨겠어요.
예, 예, 예. 아마도 그러죠.
예. <laughs> 그 목사님께서 이제 신천지에서 이렇게 말씀을 다 이제 배우셨는데 가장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이제 배웠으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써먹어야지.
음,
아.
예, 설교 같은 데 써먹고,
음,
네.
이제 교인들도 이렇게 하고,
음,
어.
예. 근데 이제 그 한 사람이 우리 교인 중에서 예, 내 대를 이어갖고 이 말씀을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아.
음,
예, 예.
이 말씀 배운 걸 전하시는 게 일단은 가장, 어, 하시고 싶으신 거네요.
예, 예, 예.
역시
음.
예, 예.
목사님이시네요.
예, 예, 예.
<laughs>
그럼 이제는 계시록이 봉해졌다가 아니라 이제 열려졌다 하면서,
어, 그러죠, 그러죠.
음.
어,
아. 네. 아, 이렇게 또 말씀을 배우시고 또 맛있는, 어, 이 영의 양식을 드셨으니 또 나눠주고 싶은 이 마음, 네.
예, 예.
<laughs> 느껴집니다.
음.
예, 예.
네.
그 우리가 기독교 신앙을 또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우리 개신교가 여러 교단으로 나뉘어지고 또 쪼개지고 또 다투는 걸 보면서 좀 많이들 이해가 안 간다고 하거든요.
예, 예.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서로 다투고 나뉘어지냐 하면서 그 유독 그 한국 개신교에서만 이렇게 교단이 많이 나뉘어지고 쪼개진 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예, 예. 예, 제가 볼 때는 그 욕심 때문에 그런다고 봅니다. 사람,
음,
음.
사람이 욕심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주셨는데 욕심이 들어가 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죄를 짓기, 짓기 시작했잖아요.
음,
근데 요것도 어떻게 보면 교단 많이 나눠준 것도 죄라고 봅니다.
네.
하나님께서 볼 때는.
음,
아.
예. 그러니까 그래 안 해야 되겠고, 나는 젊었을 때 장로가 됐잖아요.
네네.
네.
그래갖고 총회도 많이 참석해보고 해보고 그랬는데
음.
목사들끼리 멱살 잡고 싸움하고 욕하고,
아, 정말요?
아, 이걸 목격하셨구나.
예, 그런 것을 다 봤어요, 제가.
음,
아.
몇십 년 동안 내가 총회를 한 번, 두 번 참석했겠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못 볼 것도 많이 봤고, 어, 그랬는데, 이제는 교회들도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 같이 사도 바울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음, 음,
음.
진리 안에서 우리가 예, 잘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음. 그럼 지금도 총회에 참석하시고 그러시나요?
아.
지금은 저는 저 뭐냐 목사 안수 받을 때
네.
네.
그 총회장님한테 나는 저 벌어먹고 살아야 되니까
음.
음.
총회는 잘 참석을 못 하겠어. 그래갖고 노회나 총회도 거의 나는 참석을 안 합니다. 그
음.
아.
대신 이제 그 사, 상회비는 잘 냈습니다.
아,
제가.
음.
상회비.
네.
상회비도 안 나면 이제 잘라지니까.
음.
네.
예, 예.
음.
또 참석을 잘 안 하시는 게 이제 워낙 다투기만 하고 싸우고 또 인권 다툼도 있고 하니까.
예, 예, 그런 뭐, 못된 것들을 많이 봐가지고.
음.
음. 네. 아, 이 또 개신교가 여러 교단으로 나뉘어진 거를, 예, 좀 욕심 때문에 그렇다. 모두가 한마음이 될 수 있는데, 네, 이런 마음들도 얘기를 해주셨네요.
예, 예. 예, 예.
네. 어, 우리 목사님께서 보실 때, 어, 그 지금 듣고 계시는 신천지 말씀이 성경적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면 신천지와 다른 교단들 모두 기독교계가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앞으로, 어, 종교계의 대세는, 예, 우리 신천지가, 아, 될 것 같습니다.
음.
신천지.
아, 음.
그래갖고 신천지로 해가지고 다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음.
그래갖고 뭐 싸움이랄지 분쟁도 다 없애고
음.
네.
그렇게 해야죠.
아, 신천지 말씀을 많이 듣게 되고 또 신천지 중심으로 또 교계가 하나가 될 것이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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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네, 그리고 그 목사님께서 이 신천지 말씀을 지금 몰래 듣거나 또 망설이시는 목사님, 전도사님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도 처음 들을 때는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 목사로서 자존심도, 어, 있어서 하지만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다고 손해볼 것은 없으니까요. 이제 예, 드는 생각은 앞으로 종교계의 대세는 신천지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말씀 가르치신 분들도 너무 천사 같고 착하고 친절합니다. 절대로 후회가 없으실 것입니다.
네, 목사님 오늘 멀리에서 오셔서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오늘 이렇게, 어, 하늘팟 방송에 참석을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예, 자관 감사했습니다.
네.
<laughs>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laughs>
네.
네, 아유, 먼 길에서 오셔서 정말 <laughs> 힘드셨을 텐데도 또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예, 예.
어, 저희 혹시 방송 오시면은 제일 하시고 싶으셨던 거 없으세요?
이하원 합시다.
<laughs>
<laughs> 네, 깔끔하시네요.
예.
네, 알겠습니다. 우리 하늘팟 가족들도 함께 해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하면 위아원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We are
이하원.
위아원!
one.
네. <laughs> 목사님, 앞으로도 말씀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모두 하나로 되는 일에, 어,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조심히 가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쿠님, 어, 우리 최 목사님 뵈니까 훨씬 젊어 보이시고요.
네.
에너지도 진짜 넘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그렇게 느꼈는데, 그리고 또 다들 이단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 말씀을 직접 들어보시고 판단하시려는 용기도 또 멋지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목사님께서 계속 요거를 반복하셨잖아요.
음.
신천지가 대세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음.
어, 그 이유는 우리 하늘팟 가족들이 신천지 계시록 세미나와 초등 세미나를 들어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말씀광장이라는 그 누구나 성경을 깨닫고 이해할 수 있게 그 신천지 예수교회가 운영하는 성경 교육 사이트가 개설되었거든요.
아,
네, 이 사이트에서도 신천지 말씀을 듣고 궁금한 점은 질문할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우리 라쿠님이 언제든지 그곳에 계시는 건가요?
저는 마음은 항상 있지만 그 이십사 시간 또 관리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잘 빠지셨어요.
네.
<laughs> 네, 라쿠님께 이 말씀 강정이 어떤, 어, 역할을 하는 곳인지 정말 질문 많이 할 거예요.
<laughs>
준비 많이 하셔야겠죠?
네. 다음 시간에 또 방송 나갈 수 있겠죠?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하늘팟 가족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되는 대박 맛집의 비법 소스나 육수 같은 신천지 교회의 요한계시록 해설. 왜 비밀로 감춰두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공개할까요? 모두 대박 맛집이 되자는 소망에서입니다. 이 말씀 비법 소스는 신천지 교회로부터 흘러나와 장로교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교회에서도 깊은 맛의 비결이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반드시 그 맛집을 찾아가야만 먹을 수 있었는데 그 맛집의 레시피가 널리 퍼진다면 많은 사람들이 맛있는 음식을 더 쉽게 먹을 수 있겠죠. 이렇듯 반드시 신천지 예수교회에 와야만 들을 수 있었던 요한계시록 해설은 신천지 교회와 엠오유를 맺은 교회들에게 퍼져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더 쉽고 빠르게 계시록의 비밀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교회가 말씀 맛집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에서는 계시록 세미나에 이어 성경과 계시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천국 비밀, 비유와 실상 증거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일월 삼일 월요일부터 매주 월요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총 이십오 회 십삼 주 동안 열두 개의 언어로 라이브 송출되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고 이루시길 원하시는지 깨닫기 원하는 분들의 많은 청취를 바랍니다.